어, 지금부터가 메인입니다. 메인입니다. 조세핀 키의 이론이고, 어, 저는 조세핀 키의 이론보다는 그 밸런스원 운동센터라는 곳이 대구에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지금 병원인데 거기 이제 선생님들이 되게 실력이 좋고, 저도 이제 거기서 교육을 많이 받았고, 그분들이랑도 그분, 어, 그분들이 하는 교육들이 있고, 그걸 이제 제가 교육을 많이 받았는데 물리치료사 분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치료를 하는 곳이니까 저는 이제 그거를 그 컨셉을 이어와서 저는 이걸 트레이닝에 적용을 많이 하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그, 그쪽 이제 운동센터를 약간 스승처럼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부터 이제 소개할 뒤의 내용들은 우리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밸런스원에서 배혜진 센터장님의 컨셉을 제가 기반으로 한 내용이다. 요걸 이제 밝히고요. 그리고 어, 거기서 이제 쓴 책들이 있거든요. 그 책을 인용을 많이 했습니다. 그걸 미리 제가 밝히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조세핀키 책 보면 처음에 이제 뭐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층증후군이라고 해서 얀다의 어떤 이런 개념, 얀다의 크로스 신드롬의 개념을 기반으로 어, 자기는 했다. 근데 자기는 여기서 골반이 앞으로 갔냐 뒤로 갔냐의 개념을 추가해서 용어를 뭐 만들었다. 그걸 이제 뒤에서 APXS, PPXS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자, 일단 층증후군을 보면 이거는 이제 크로스 신드롬이랑 다르게 보면 층으로 봐도 이 저활성 되어 있고 어, 과활성되어 있는 부분이 구분이 된다는 거지. 보면 이제 까만색 진한 게 과활성이고 연한 게 저활성이거든요. 보면 과활성, 저활성, 과활성, 저활성, 과활성, 저활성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죠. 뭐 deep neck flex, 이 deep neck flexor, 그러니까 앞쪽 부분이 이 흉쇄유돌근이거든요. 그리고 이 pec muscle이 타이트하면 이 상복부 얘도 타이트하고 한 하복부는 약간 이완되고 또 hip flexor는 타이트하고 이런 식으로 한 단계 한 단계 뛰어넘어 가지고 약해지고 강해지고 약해지고 강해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는 그 joint by joint approach 어떤 개념과 조금 유사할 수 있어요. Joint by joint approach는 각 관절마다의 안정성과 가동성의 어, 역할이 구분된다는 거예요. 모든 관절은 예를 들면 모든 관절이 전부 다 가동성이 있고 움직일 수 있잖아요. 안정성 있고 가동성이 있는데 어, 디자인 자체가 그 뼈가 생겨 먹은 것 자체가 원래 얘는 움직여지게끔 형성되어 있는 애가 있잖아요. 우리 몸에. 고관절이랑 견관절입니다. 제일 많이 움직여요. 자유도가 삼 도가 되고 모든 방면에서 움직일 수, 움직일 수가 있죠. 근데 제일 많이 문제가 되는 게 견관절이랑 허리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견관절이 아니라 목이나 어깨, 뭐 허리 이런 부분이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잘 움직여져야 되는 부분이 안 움직이고 고정이 돼야 되는 애들이 과하게 움직여지면 생기는 문제입니다. 혹은 고정돼야 되는 관절이 고정이 못 되니까 과하게 운동성이 있어서 네가 잡아, 네가 밑에서 잘 잡아주면 내가 움직일 건데 네가 못 움직이니까 내가, 내까지 불안하다 이렇게 되는 거라.
화분이 박혀 있어야 나무가 잘 자라는데 화분이 맨날 흔들흔들거리면 그 뿌리가 제대로 정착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게 어, joint by joint approach고 이걸 이제 근육 쪽으로 보면 층주근건이랑 좀 연결이 될 수도 있겠죠. 그 같이 이제 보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옆, 옆에 이제 오른쪽 사진 보면 어, 이 주름이 져 있는 부분이 있죠. 이걸 tether라고 하는데 어, 이 tether가 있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 어, 정상적 긴장을, 그러니까 복압을 못 만들어내고 있고 그 이 주변의 근막이 굉장히 어, 정상적 텐션이 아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공을 정상적인 공을 만져보면 탱탱하잖아요. 근데 이 공이 바람이 빠지면 주, 주름이 져버리죠. 바람이 빠져버리면. 몸에도 이런 적절한 긴장을 못 받는 부분에 이렇게 주름이 생긴다. 근데 이런 부분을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우리 필라테스 할 때 움직임을 과하게 할 때, 특히나 어, swan 같은 거를 내 가동이 안 되는데 과하게 젖히려고 하다 보면 이런 막 tether 부분이 형성되거든요. 되는데도 불구하고 막, 막 억지로 꺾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어, 그리고 저희 센터 중에, 센터에 오신 분 중에 필라테스 강사인데 swan할 때 허리가 아파요. 이게, 이걸 해결해 주세요. 이것 때문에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 배 밑에 그냥 밸런스를 깔았습니다. 그러니까 배 밑에 뭔가 더 이, 그, 그러니까 허리가 과하게 신전이 안 되게끔 배에 뭘 덧댔다고. 덧대고 swan을 시키니까 안 아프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데 허리를 과하게 꺾으셔서 아픈 건데요. 이게 끝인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은 일어서 있을 때도 그 골반이 자꾸 앞쪽으로 기울어져서 척추를 이미 꺾고 있는 형태가 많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과하게 꺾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자기의 어, 정상 범위 내에서 늘려가는 게 중요한 거지 무조건 막 많이 꺾는다고 뭐, 뭐 백 점짜리 뭐 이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어 제가 물론 뭐 어떤 특, 모 협회 뭐 그걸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필라테스도 뭐 경연대회 같은 게 있더라고요. 뭐 동작을 얼마나 정확하고 매끄럽게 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마치 제가 태권도 학과 출신인데 학부를 품새와 품새가 생각났어요. 품새도 관절의 안정적인 부분을 고려를 하면요, 발차기 얼마 못 차요. 그거보다 오버해가 높아, 높이 차고 뭐 이러면 점수가 올라가거든요. 뭔가 멋있고 막 이렇게 많이 차면. 근데 그런 게 이제 실제 건강과 무, 건강과는 별개의 문제인데 어, 퍼포먼스 때문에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필라테스도 퍼포먼스적인 부분이 물론 어, 필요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건강을 위해서 하는 운동이면 건강을 깨트리는데도 그 퍼포먼스가 유지가 되고 그 유지를 그 퍼포먼스가 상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어, 조금 저는 저로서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일단은 음, 겉으로 보이는 게 좋은 게 아니라는 거. 자, 이제 PPXS, APXS 어, 보겠습니다. 자, 쉽게 여러분들 어, 생각하시면 이 자세와 비슷한 자세가 아까 전에 캔달 자세에서 있습니까? 골반이 어때요? 일단은 얘가 후방경사가 되어 있죠. 플랫 백이랑 뭐 스웨이 백 형태와 비슷할 수 있고, 피피엑스는 골반이 경사가 앞쪽으로 되어 있으니까 lordosis 뭐 이런 자세와 비슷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분은 그런 언급은 전혀 없고, 골반이 경사가 지면 이 골반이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뒤로 빠지잖아요. 그리고 몸통은 상대적으로 앞쪽으로 빠져요. 얘와 얘가 앞뒤로 서서히 멀어지고 있다는 소리죠. 그러면서 흉추는 약간 더 신전된 패턴을 보인다. 피피엑스와 같은 자세에서 이 자세를 가진 사람들의 성향을 보면 여러분들 회원님들 중에도 이런 자세가 있는 분들 있잖아요. 골반 경사 심한데 완전 플랫인 사람, 척추를 완전 과신전시키는 사람들. 이런 분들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되게 밝아요. 밝고 긍정적이고, 어 근데 조금 약간 나쁘게 얘기하면 뭔가 이제 그 되게 경직되어 있는 어떤 성향, 딱 자기만의 어떤 그 규칙에서 어긋나면 모든 게 틀렸고 무조건 맞는 게 있고 막 이런 되게 어 뭔가 씨이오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이거든요. 그런 성향인 사람이 이런 자세를 조금 많이 가지고 있고요. 에이피엑스, APXS 같은 경우에는 어, 어때요? 이게 골반이, 골반이 후방경사되면서 약간 앞쪽으로 밀려지는 형태죠. 반대로 이, 이 흉추는 뒤쪽으로 밀려지는 형, 경향이 있고, 피피엑스랑 반대로 약간 흉추가 더 과하게 흉추가 후만되는 형태를 나타냅니다. 목의 정렬도 똑같이 문제가 생기겠죠. 이런 자세를 가진 사람은 조금 어, 부정적이고 우울하고 굉장히 폐쇄적이고 남말 잘 안 듣고 막 이런 좀 외골수적인 성향을 가진 사람이 많아요. 근데 현장에서는 이 피피엑스엑스와 에이피엑스의 혼합된 형태가 제일 많습니다. 실제로 보면 어? 위에는, 위에는 이건데 밑에는 이고, 혹은 밑에는 이건데 위에는 이고, 이런 형태가 있거든요. 아무튼 이걸 구분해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게 좋냐 이게 좋냐 이게 아니에요. 제일 좋은 건 이거예요. 아까 전에 우리 막 발랄한 여자 이제 이, 이 재밌는 그림이 있었죠. 거기서 막 너무 텐션이 좋아도 안 되고 너무 우울해도 안 되고 이런 거죠. 둘 다 이제 감정적 부분에 문제가 있었 소리예요. 어, 누구나 그렇겠지만. 음, 그래서 어, 제가 추구하는 거는 행복도 슬픔도 어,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컨트롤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제가 전 좀 추구를 하거든요. 그런 게 어, 감정 컨트롤을 잘하는 것과도 연결이 되고, 그리고 제가 지금 강의를 지금 몇 시간째 지금 하다 보니까 목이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 제가 이제 목이 간다는 거는 배를 제대로 쓰지 않고 이게 뭔가 그 안정적 상태로 말을 한 게 아니라 막 흥분했다는 소리예요.
긴장 막 이게 막 열심히 막 하려고 막 이런 뭔가 끌어올랐기 때문에 막 이렇게 된 거지, 목소리도. 근데 오히려 내가 이런 목소리가 아니라 막 여러분 앞으로 이렇게 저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굵기가 다르죠. 자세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목소리의 톤은 굉장히 안정적인데 여러분들 약간 뭔가 국어책 읽는 느낌, 음성 지원 듣는 느낌, 그런 느낌 들 거거든. 살아있는 기계 같은 느낌이 들 거란 말이지. 그래서 막 뭔가 막 목소리 높낮이고 왔다 갔다 거리고 막 이런 게 오히려 조금 더 현실감 있고 생동감 있고 막 이래요. 그런 부분이 어 감정을 표현하고 내 뭔가 마음, 내가 지금 막 열정적이고 싶은 이 마음을 내가 스스로가 표현해야겠다가 아니라 내가 그 열정이 티가 나는 거예요. 맞죠? 뭐 이렇게 되면은 막 내 긴장이 많이 올라가는 그런 상태가 되니까. 근데 금방 내가 조금 어 오늘 하루를 뭐 이렇게 정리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하면 금방 이런 텐션이 적절하게 빨리 회복이 되면 어, 그런 회복이 되는 능력이 있으면 제가 굉장히 어, 좋은 자세를 갖고 있고 좋은 감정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네, 뒤에 가서 조금 더 보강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어, PPXS 따라 PPXS와 APXS의 근육에 짧고, 그러니까 활, 여기는 짧고 늘어나 있다라고 표현하네요. Over activation, under activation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뭐 고관절이 굴곡이 돼 있으면 장요근이 짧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장요근에 대한 연구가 엄청 잘 돼 있는데 장요근의 기시는 그냥 해부학책에 나오는 기시가 아니라 이 횡격막에 붙고 그 디스크에도 붙고요. 요추의 극돌기에도 붙고 붙는 지점이 세 개예요. 그러니까 이제 장요근이라는 근육을 세세하게 나누면은 그 기능도 굴곡이 될 수 있고 익스텐션이 될 수가 있고 외측 굴곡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굴곡이 되어서 짧아진다라는 게 말이 안 된다고. 그래서 짧아지고 늘어났다 이런 표현을 안 하는 게 조금 몸을 이해하는 데 훨씬 좋고 안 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쉽게 표현할 때는 짧아졌다 늘어났다고 하지만 activation 되어 있다 혹은 unactivation 되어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조세핀 키에서는 tightness, weakness 이런 말보다는 activation, unactivation 이런 말을 많이 쓴다고요. 이런 부분이 켄달이 주장했던 어떤 내용이랑 조금 이제 달라져 있는 부분이겠죠. 뭐가 달라진 거냐면 brain의 어떤 인지 과정에 대한 부분을 더 많이 생각을 했고 해부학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발전됐기 때문에 이런 개념으로 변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PPX 보세요. 골, 가, 가슴이 약간 앞쪽으로 가 있고 골반이 약간 뒤로 빠졌기 때문에 이쪽 부분이 과활성이 돼 있죠. 역시나. 그리고 얘랑 아까 upper cross, upper lower cross syndrome처럼 thoracolumbar는 그러니까 TL junction이랍니다. 흉추랑 요추 부분은 과하게 신전되어 있는 형태. 그래서 흉추의 만곡이 사라져 있고 오히려 요추의 만곡이 훨씬 더 길어져 있는 것처럼, 허리는 다섯, 오 번인데 마치 등 가운데까지 요추인 것처럼 많이 꺾고 있는 상태. 그런 게 피피엑스의, 피피엑스엑스의 형태입니다. 당연히 코어 머슬의 어, 기능들이 정상적이지 않겠죠. 둘 다 코어 머슬은 비정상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세한 근육의 어떤 분류는 전자책에 제가 꼼꼼하게 다 기재를 해놨거든요. 그거 보시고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특징적으로 이제 보십시오. 얘는 이 piriformis가 뭐 짧아질 수도 있고 뭐 약화될 수도 있고 뭐 어느 activation 될 수도 있고 저활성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이거는 골반이 과하게 이 경사가 되게 되면은 골반이 일단 정상 위치가 아니잖아요. 어, 자 다시 자 골반이 가만히 있다가 앞으로 기울어진 게 아니라 많이 앉아 있으면, 지금처럼 제가 앉아 있으면 고관절 굴곡근이 제대로 사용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일어섰을 때도 얘들이 제대로 사용이 안 되니까 뭐 꺾여 있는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많이 앉아 있는 상태에서는 이 고관절 심부 외전근들이 압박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얘들이 순환이 잘 안 되고 이 근육들이 제대로 사용될 수 없는 상태로 되거든요. 그러면 얘들이 제대로 사용이 돼줘야지 골반의 하부가 열려요. 그럼 골반의 상부는 고정이 되겠죠. 골반의 상부라 얘기하면 천장관절을 얘기를 해요. 골반, 골반의 하부라 얘기하면 아까 봤던 좌골 결절. 좌골 결절 부분은 열려, 열리고 어, 천장관절 부분은 약간 닫히는 형태가 돼야지 안정적인 형태가 된다. 근데 얘들을 잡아주는 주변의 근육들이 저활성, 비활성에 따라서 이 외회전 근육들이 제대로 못 늘어나고 있다, 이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피피엑스엑스나 에이피엑스엑스나 둘 다 이런 piriformis가 더 짧아지거나 얘들도 보면 막 이런 부분들이 저활성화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특히나 이제 에이피엑스엑스는 piriformis가 더 많이 성향상 더 짧아지는 패턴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관절이 약간 신전되는 패턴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근육들을 활성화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두 자세 모두 다 핵심이 되는 부분인 코어 트레이닝입니다. 그래서 짧은 근육을 풀고 뭐 이런 걸 하기 전에 코어 트레이닝을 정렬에 맞춰놓고 잘 하면 충분히 이런 부분들이 어, 회복이 된다.
자, 코어 트레이닝을 하면, 자, 보세요. 얘와 얘의 위치가 이제 벗어나 있잖아요. 얘는 앞으로, 얘는 뒤로 가 있잖아요. 얘는 뒤, 얘는 뒤로, 얘는 앞으로 가 있잖아요. 얘들을 서로 돌리는 거예요. 얘들 잡고 있는 애들에 대한 뭐 어떤 자극을 주거나 해서 도구를 쓰, 써도 되고요. 그러면 얘들이 이렇게 된 거, 된 게 서서히 돌아오면 뭐가 되냐면 정상 복압이 만들어집니다. 이건 뒤에 가서 얘기할 거고. 자, 일단은 자, 보세요. 피피엑스엑스에서는 이 하복부가 굉장히 비활성화되기 때문에 이 쭉 처져 있는 부분을 볼 수가 있죠. 이게 많이 약화가 됩니다. 반대로 얘 골반에 약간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몸통이 약간 앞쪽으로 가 있는 거고, 얘는 누가 봐도 골반이 후방경사되어 있고 복부가 어때요? 막 다 찌그러져 있는 형-, 형태를 가지고 있죠. 등은 약간 둥그러져 있는 형태를 보이고요. 실제로 에이피엑스엑스와 정확한 골반의 이 정도 후방경사를 띠는 경우는 잘 없다 그랬죠. 자, 그래서 에이피엑스엑스든 피피엑스엑스든 이 정상 복압은 이 상태가 돼야 돼요. 근데 이게 에이피엑스엑스고 피피엑스엑스죠. 그 에이피엑스엑스가 되면 복압이 이렇게 봐봐요. 여기가 막 홀쭉해요. 오히려 위쪽에 공간이 조금 있고 밑쪽에 조금 있는데 얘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 복부가 다 찌그러져 있으니까. 맞죠? 그럼 이런 상태가 되면 횡격막이 정상적으로 기능을 못하겠죠. 똑같이. 오히려 이게 횡격막이 내려올 수 있는데 이, 상, 이 상복부 쪽이 공간이 좁기 때문에 횡격막이 못 내려와요. 기능이 정상적이지 않다. 반, 반대로 얘도 얘 같은 경우에는 과신전돼 있죠. 그래서 원래 횡격막이 여기 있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과신전되면 횡격막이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얘가 밑으로 더 많이 하강돼 있어가지고 오히려 더 여기가 움직임이 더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럼 횡격막이 문제가 있다는 소리는 뭐예요? 숨을 제대로 못 쉰다는 소리. 숨을 못 쉰다는 소리는 자세가 안 좋다는 소리. 아까 말했지만 자, 얼굴 볼 때 코 호흡, 잠 잘 자는지 이런 것도 보라고 했는 이유가 결국에 이 호흡의, 호흡의 부분은 구조적으로도 이 체형에 영향을 주지만 생리적으로도 결국에 스트레스에 영향을 준다. 스트레스는 쉬지를 못하게 되면 근육이 긴장이 올라가면서 우리 체형을 또 바꿔버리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생리적, 해부학적 관점으로 같이 이걸 보셔야 됩니다. 자, upper cross syndrome과 비슷하게 숄더에서도 역시나 activation, unactivation 나오죠. 여기를 보면 에스씨엠이 많이 짧아지고 전면에 있는 그 대흉근이죠. 얘들이 짧아집니다. 그리고 얘들은 어 쉽게 생각하면 뭐 승모, 승모근일 수도 있고 경추와 흉추를 잡아주는 목을 신전시키는 애들 있죠. 뭐 통틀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얘들이 많이 과활성되고 반대로 lower, lower trapezius 그리고 deep neck flexor는 약해지는 형태. 그리고 목이 이렇게 뒤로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튀어나오잖아요. 이걸 그, 그 버섯목 목 증후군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런 경우에 여기를 피부를 이렇게 잡아보면은 굉장히 덩어리가 집니다. 그리고 여기만 덩어리 지는 게 아니라 요, 요 밑에도 다 덩어리가 져요. 거의 이 상, 등상부 쪽에. 움직임이 없다는 소리예요. 근데 이거를 이제 뭐 목 운동한다고 이게 교정이 되는 게 아니고요. 원인은 뭡니까? pelvic이라고. 원인은 뭡니까? 이 복압이라고요. 복압을 잡아내는 이 뉴트럴 존에서 벗어난 거라고. 그게 개선이 돼야 이거의 어떤 여지가 개선이 될 수가 있고, 급성적으로는 뭐 목정렬이 돌아오고 이런 거 있을 수 있지만 근본적인 부분은 우리 다른 부분에서 골반에서부터 찾아 나가야 된다. 자, 그리고 이거 뭐 씨피씨, 씨에이씨, 씨씨씨 이런 것들은 씨씨씨는 이 두 개로 혼합된 형태인데 이것도 이 자세와 연관이 있고, 이거는 tether라고 아까 말씀한다고 그랬죠. 일단은 씨피씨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이제 그 남자분들 웨이트 많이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근육들이 이렇게 돌출이 막 엄청 덩어리 지듯이 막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 있죠. 이런 분들은 엎드려서 얼굴 신전시키잖아요. 신전시키면 여기 근육이 톤이 순식간에 확 올라가요. 그러니까 기립근이 발달이 돼 있다고, 흉요추 기립근이 엄청 발달돼 있는데 이게, 이게 좋은 게 아니고 심부의 그 척추 기립근들이 작동을 못하기 때문에 표면 기립근의 활성이 과하게 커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도 상복부는 조금 발달이 돼 있지만 약간 막 이 배꼽이 막 안쪽 빨려 들어가는 막 이런 형태죠. 이게 막 이게 비활성화 돼 있어서 이런 경우는 오히려 배를 부풀리기보다는 배를 몸쪽으로 당겨서 심부 근육을 자극시켜주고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조세핀키는 어, 이, 이 특히나 코어에 대한 연구를 엄청 많이 했고 척추 안정화시키는 그런 이, 그런 형태에 대한 연구를 많이 했거든요. 매번 얘기하지만 복압은 그 우리가 배꼽을 당기세요 혹은 배를 부풀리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배꼽을 당기는 건 draw in, 배를 부풀리는 거를 그냥 아이에이피 만드는 거라고 하거나 그냥 expansion 혹은 드로우 아웃 이렇게 그냥 표현을 합니다. 브레이싱이라는 개념이 다, 다 달라요. 브레이싱, 그러니까 호흡할 때 호흡의 브레이싱이 아니라 bracing, 씨아이엔지 bracing은 복부에 긴장을 주는 거. 이것도 강한 긴장이 아니라 정말 경미한 긴장을 브레이싱이라 합니다. 그거는 이제 맥길이라는 사람이 브레이싱이 요통을 개선하는데 좋다, 백 페인을 해결하기 위해서 브레이싱을 해야 된다고 했고, 그거에 대항해서 포라치라는 사람이 draw in을 해야 된다. 배꼽을 당겨야 된다. 그래야 심부 근육들이 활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었지. 근데 어, 포라치도 이걸 수정을 했어요. 배꼽을 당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확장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복압을 강하게 부풀려야 된다. 그러니까 아랫배를 확장시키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거를 그냥 이 조세핀키가 굉장히 그 얘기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게 잘 되어야지 골반의 이 하부 유닛이 굉장히 넓어지고 골반이 상부가 닫히면서 골반이 안정적으로 되고, 이게 안정적이어야 척추가 정상 위치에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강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복강내압이라는 부분도 어, 이것도 시바메나 뒤에 flow method 이런 데에서 더 많이 얘기해 드릴 테니까 이렇게 구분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 어, 켄달과 그리고 얀다 그리고 이제 조세핀 키의 어떤 그 자세에 대한 흐름, 우리가 자세 평가를 공부를 한다고 하면 이런 것들을 이제 고려를 하고 조금 더 이제 손상이나 이런 것들을 본다면 뭐 셜리 셔먼의 뭐 손상증후군이라는 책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보고 이제 이런 손상일 때는 뭐 이런 증상이 일어난다, 이런 이제 임상적인 어떤 부분까지 같이 고려를 합니다. 그런 것도 제가 뭐 기회가 되면 같이 어, 해볼 거고요. 지금 이제 자세 평가에 대한 부분이라서 어, 자 이제 그러면 이런 개념들을 어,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을 하고 있는지를 제가 저희 시스템은 위인 필라테스 시스템을 기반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